다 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ABC가 지금 서로 다른 거 뽑는나요? 서로 다른 말 있죠. 그래서 일일이 다 하셔야 돼요. 자, 기울기가 지금 AB 뭐야? A분의 B 이래 되잖아, 맞아? 맞지? 가능한 기울기가 뭐 있니? 1분의 2 뭐야? 2. 1분의 3 3. 1분의 5 5. 1분의 6 6. 맞아? 6까지 됐지? 지금 묻는 거 A, B, C 개수 아니야. 직선 개수야. 알겠지? 그 다음에 2분의 3, 2분의 5, 2분의 6 됐지? 그 다음에 뭐야? 3분의 5, 3분의 6은 2니까 2는 여기 있어서 그냥 안 적을게요. 중복된 거 안 적을게. 그 다음에 또 뭐 있니? 5분의 6 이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역수해도 되잖아, 맞지? A, B 자리 바꾸면 되니까. 그러면 2분의 1, 3분의 1, 5분의 1, 6분의 1, 3분의 2, 5분의 2, 3은 두 번이네. 지울게요, 이거. 그 다음에 5분의 3, 6분의 5. 기울기만 벌써 이만큼 나와. 알겠니? 그럼 이제 뭐야? Y 절편만 체크를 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됐니? 그러면 일단은 봐봐. 토할 것 같네. 자, 그래서 기울기가 그냥 얘 순서대로 할게. 이렇게 그냥 순서대로. 기울기가 2라고 칠게. 기울기가 2면 지금 서로 다른 직선 개수라는데 잘 봐. 여기서 1, 2를 골라도 기울기가 2가 되잖아, 맞아? 그러면 C는 3, 5, 6 3개가 올 수 있어요, 맞아? 그래서 지금 뭐라고? C가 3, 5, 6이 왔어. 잘 봐. 그다음 기울기가 또 만들어지는 곳이 있나요? 3, 6일 때 기울기 2 만들 수 있잖아. 맞니? 그러면 Y절편에 1, 2, 5가 올 수 있다고. 그럼 여기 5는 있는데 1, 2도 사실은 만들어진다고. 이해됐나요? 서로 다른 거 3개 고른다고 했으니까 그냥 서로 다른 거 고른 것 뿐이잖아, 맞아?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내가 뭐 했냐면 사실은 A가 1, B가 2일 때를 이렇게 한 거고, 얘는 A가 3, B가 6일 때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직선은 무려 몇 개? 5개가 나온다고. Y절편 개수만큼 될 거니까 기울기 2일 때는.
된 거 맞니? 그 다음에 기울기가 3일 때 볼게요. 기울기가 3인 거는 이제 다 싹 다 지울게. 왜냐면 지금은 순서성 개수가 아니라 직선 개수라서 그래. 그러면 1, 3이 있으면 되잖아, 맞아? 맞아? 그럼 이때는 C가 뭐야? 2, 5, 6이 올 수 있다고. 됐나요? 근데 2, 6도 기울기가 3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요거 지워버리고 이번 2, 6. 그럼 기울기 3 나오잖아, AB. 맞아? 그러면 1, 3, 5가 C가 가능하다고. 그러면 C가 여기다가 뭐다? 1, 3, 5니까 1, 3이 추가되겠네? 여기까지 맞아? 그럼 여기도 몇 개야? 5개가 나온다고. 됐니? 그 다음 이제 기울기가 5로 갈게요. 그러면 이제 봐봐. 그러면 여기서 기울기가 2개 만들어진 것들 있잖아. 이렇게 두 번. 얘도 두 번 만들어진 거 따지면, 물론 여기 중복된 것도 있겠지만 두 번 만들어질 때는 이래야 되잖아. 5개 나오잖아 무조건. 그러면 여기 지금 기울기 중에서 두 번 만들어진 뭐 있냐 또? 지금 뭐야? 2가 두 번 만들어졌어요. 맞지? 이렇게 두 번. 3도 두 번 만들어졌어요. 맞니? 2가 두 번이면 2분의 1도 무조건 두 번 아니야? 왜냐 C는 똑같은 게 나올 건데 기울기만 역수취하는 것 뿐이니까. 그러면 2분의 1도 똑같이 5개가 나올 거야? 3분의 1도 몇 개 나온다고? 5개가 나올 거야. 이까지 됐나요? 그 다음 이제 이 남은 숫자들 중에서 두 번 만들어진 놈 있나요? 남은 숫자들 여기 기울기에서 5는 무조건 1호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 6은 1, 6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 얘는 2, 3이거나 뭐 4, 6인데 4가 없으니까요? 안 되고, 그 다음 얘도 뭐 40 같은 거 없잖아, 맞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다 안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얘네들만 이 4개만 5개씩 일단 나온다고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뭐냐? 기울기가 2, 3, 2분의 1, 3분의 1일 때는 각각 5개 나온다고. 그래서 기울기 4개, 그 다음에 y절편 5개. 그래서 일단 20개 나와요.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 이제 얘네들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기울기가 5일 때 예시를 들어볼게요. 기울기가 5일 때는 A 값은 무조건 1이고 B 값은 무조건 5가 돼요. 그럼 C 값은 2, 3, 6밖에 안 나와요. 맞니? 이거 말고는 이제 있니 없니? 없잖아. 기울기가 5 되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뭐가 돼? 아, 기울기가 5, 6, 2분의 3, 2분의 5, 3분의 5, 토할 것 같네. 5분의 6, 저기 있는 거 그대로 그러니까 네모 빼고 5분의 1, 6분의 1, 3분의 2, 5분의 2, 5분의 3, 6분의 5는 각각 3개씩 나오는 거 맞나요? 두 개의 문자 사용되고 5개 중에 2개 쓰고 나머지 3개 버리는 거니까. 맞나요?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인가요? 근데 각각 3개씩 있으니까 36인가요? 이게 다 몇 대 있냐?
56이요.
그러면 20이랑 36 딱 56 나오죠, 맞죠? 지금 뭐 했다고? 노가다로 다 셌다고. 됐니? 그 다음에 이제 뭐다? 상황이 달라진 게 존재해서 케이스 분류로 가는 거라고. 여기가 먼저 시작하는 게 좋을까? 여기가 먼저 시작하는 게 좋을까? 아래쪽이야. 왜 그러냐면 위에서 시작을 해버리면 위에가 1, 2, 3일 때가 오면 여기는 또 빠지고 빠지잖아. 근데 위에가 뭐 7 같은 거면 여기 안 빠진다고. 그럼 상황을 다 쪼개야 돼. 근데 내가 밑에서부터 위로 가버리면 여기가 1 골라라 했잖아? 그럼 여기 무조건 1 빠지겠지. 0부터 5까지 해서 물론 0일 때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무슨 말인지 됐나? 그래서 뭐냐면 밑에서 위로 가는 게 편해요. 근데 0만 좀 조심해야 되겠네. 그럼 봐봐. 먼저 C부터 볼게. 그러면 C가 0 또는 1 또는 2 또는 3이니까 몇 가지야? 4가지야? 됐니? 근데 아닌가? 이대로 할까? 일단 여기까지 하자 이제. 됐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라 할래? 아무거나 골라봐.
3.
3이라고 할게. 왠지 0을 따로 해야 될 것 같다 이건 느낌이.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B로 넘어갈 거거든? 그러면 B는 0 또는 1 또는 2 또는 3은 모두 다 썼으니까 4 또는 5 이렇게 지금 오잖아. 맞니? 그러면 여기는 이제 뭐가 와요? 5가지 나온다고. 근데 아직 필기는 하지 마.
됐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B를 뭐 4를 골랐어. 그러면 A는 1, 2, 5 빼고긴 한데 뭐가 문제냐면 여기 지금 0이 없잖아, 맞지? 만약에 얘 0을 고르면 A에서 빠지는 게 덜 하겠지. 그러니까 봐봐. 4를 빼잖아, 여기서는 A에서. 근데 B를 0 골라버리면 0은 뺄 게 없잖아. 그러니까 좀 케이스 분류가 들어가지 않겠냐. 아니면 애초에 A가 0일 때 또 따로 빼주거나 뭐 그런 식의 풀이가 있겠지, 맞아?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BC의 0을 제거를 하고 시작을 하고 BC에 0이 들어간 케이스는 따로따로 갈게, 알겠지? 아니면 여사건을 해도 된다, 알겠지? 본인 편한 대로 하세요. 그럼 봐봐. 이때는 몇 가지야? 세 가지예요. 이때는 지금 몇 가지야? 3 뺐으니까 네 가지라고. 이거 지금 네모 박스 친 건 예를 든 거야. 그러면 A는 3, 4를 빼면 된다고. 1부터 7까지 중에서. 그럼 뭐 있니? 1 또는 2 또는 3 빠지고 4 빠지고 5 또는 6 또는 7 해가지고 5가지 나오죠. 그럼 일단은 3, 4, 5가 된다고. 3 곱하기 4 곱하기 5. 그러면 일단 60개가 나온다고. 됐니? 이거는 지금 1번 케이스 뭐냐면 BC 모두 다 0이 아닐 때. 2번 케이스는 C가 0일 때로 할 거야. BC 둘 다 0은 못 되잖아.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맞아. 여기까지 했지? 그러면 C가 0이면 일단 C는 그냥 0이야. 그냥 한 가지야. 그러면 이제 B는 0 빼고 다 되잖아. 1 또는 2 또는 3 또는 4잖아. 아니 5까지 있네. 몇 가지야? 5가지가 된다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B 뭐 할래 얘들아? B 뭐 할까? 2 할까? 2라고 하자고. 그럼 A에서 2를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A는 뭐야? 1 또는 3 또는 4, 5, 6, 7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몇 가지인데? 6가지잖아. 그래서 C가 0이면 1, 5, 6을 곱한 30개 나오게 된다고. 됐네? 그 다음 세 번째 B가 0일 수도 있잖아. 맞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이제 그럼 여기는 B 갔다가 C 갔다가 A 갈 거야. 그래서 B는 0이야. 그 다음에 C는 0 빼고니까 1 또는 2 또는 3이라서 세 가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C를 1이라고 칠게요. 아무거나 잡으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A는 1 빼고니까 2부터 7까지가 되잖아. 맞아? 이거 안 적어도 되겠지 이제? 몇 가지야? 6가지지. 그러면 얘는 뭐야? B 한 가지, C 세 가지, A 6가지.
그 모든 케이스 다 한 거 맞나요? 그러면 60, 30, 18, 뭐야? 108 되는 거 맞나요? 다 맞는지 체크 좀 해주고 가죠. 알겠지? 이거 다 뭐야? 그냥 9 아닌가?
맞죠.
중학교 거야. 알겠니? 중학교 모든 문제집이 다 실려져 있는 문제야. 물론 이렇게 표현 안 돼 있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A1은 1번이 되면 안 된대. A2는 2가 되면 안 된대. A3는 3이 되면 안 된대. A4는 4가 되면 안 된대. 자기가 자기의 번호를 안 가진다고. 그걸 우리가 전문용어로 뭐냐면 교란순열이라고 해. 교란이란 말은 자기가 자기 걸 안 갖는 걸 말하는 거야. 또는 어떤 혹자들은 또 이걸 완전순열이라고도 불러요. 아니면 얘를 또 발견한 사람의 그 이름을 따가지고 몬모르 순열이라고도 불러요. 근데 이제 몬모르가 이제 또 약간 좀 유럽 쪽 발음이라서 또 미국인들은 이 사람을 몽모르트라고도 부르기도 해요. 아무거나 불러도 되겠지 이름은. 그래서 뭐 몬모르도 몬모르트도 같은 사람이고. 근데 이거를 저는 일단 수업 시간에 교란순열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교란순열의 정의는 뭐냐면 자기가 자기의 것을 갖지 않음이야. 그래서 일요일 때 한 번 더 언급을 할 거니까 두 번 들어놔. 두 번 다 증명해, 오늘도 증명할 거고 일요일도 증명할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봐봐. 두 명 교란, 그 다음 세 명 교란, 그 다음에 네 명 교란, 이렇게 세 가지만 일단 해볼게. 잘 봐. 이건 내 거야. 요거는 예원이 거야. 근데 서로가 서로의 것을 안 갖는데, 그러니까 나는 내 거 안 갖고 예원이 예원이 안 갖는데, 그럼 무조건 이렇게 돼야 되겠지. 한 가지지. 그래서 두 명 교란은 한 가지예요. 됐니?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세 개가 있어. 그래서 이거 내 거, 이거 예원이 거, 이거 양재원 거. 근데 잘 봐. 내가 내 걸 안 갖잖아. 그럼 봐봐. 내가 가질 수 있다. 이거 두 개 맞아? 그럼 내가 만약에 요걸 가져가. 근데 예원이는 예원이 걸 못 가져가잖아. 그럼 자동으로 재원이 거 가져가야 되지. 그럼 한 가지지. 근데 내가 만약에 재원이 걸 가져가면 얘도 이렇게 지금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뭐냐면 세 명 교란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 기준으로 가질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어서 두 가지밖에 안 나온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네 개로 하려고 하니까 이제 복잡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로 하냐면 수형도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수용도는 중학교 때도 배워요. 가지치기 해가지고 케이스 다 분리해서 노가다 다 찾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 내가 지금 A, B, C, D라고 할게. 그 다음에 대응되는 게 소문자 A, B, C, D라고 할게. 근데 A가 A 거 가지면 안 되고 B가 B 거 가지면 안 된다고. 그러면 A가 가질 수 있는 게 B 거 가지겠거나 C 거 가지거나 D 거 가진다고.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이제 가지치기를 할 거야 이렇게. 그러면 B를 썼으니까 남은 거는 A, C, D잖아. 맞아? 여기 A, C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A, C, D 이렇게 가지치기를 할 수가 있다고. 됐니? 그럼 봐봐. A, B 썼잖아 여기서는. 남은 게 C, D인데 C가 여기 못 온다고. 그럼 자동으로 뭐가 돼? D가 되고 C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네. 여기는 B, C 썼잖아. 남은 게 A, D인데 여기에 D가 뭐다? 그럼 여기가 무조건 D겠지. 그래서 D, A. 됐나? B, D 썼으니까 남은 게 뭐야? A, C인데 C는 여기 뭐다? 그럼 C가 여기니까 여기가 A겠지. 그래서 가지치기가 총 끝에가 하나, 둘, 세 개 주니까 여기는 일단 세 가지가 나왔다고. 그 다음 이제 요 C랑 D도 노가다 다 뛰면 돼. 자, 봐봐. C를 썼어. 남은 거는 A, B, D인데 B는 여기 뭐다? 그럼 여기가 세 갈래가 아니라 두 갈래밖에 안 정해진다고. 뭐? A거나 D거나. 맞습니까? 그러면 AC 썼어요. 남은 거 BD거든, BD. 근데 D가 D에 뭐다? 그럼 여기가 D, 여기가 B 이렇게 나온다고. 됐니? 여기는 CD 썼잖아. 남은 거 AB지. 근데 AB도 되고 B도 되잖아. CD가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서 다시 두 갈래로 나가게 돼서 AB거나 BA거나. 여기도 몇 가지야? 세 가지예요. 근데 너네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쌤 얘 세 가지인가 다 세 가지 아닐까요? 그거는 몰라. 그래서 직접 해봐야 돼. 근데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여기가 B로 올 때는 모양이 한 번에 세 개로 쪼개졌잖아. 근데 여기는 B 못 오지? 여기도 두 번째 B 못 올 거 아니야. 그럼 얘랑 얘는 같은 그림이 나올 거라고. 그럼 얘는 안 해도 세 가지가 돼. 요거랑 같은 그림이라서. 그러니까 대칭성이 얘는 없고 요거 두 개가 대칭성이 있었다는 거겠지. 그러면 빨리 해볼게요. 그럼 여기도 A 올 수 있고 C 올 수 있다고. 그러면 AD 썼으니까 남은 게 BC인데 C는 C에 못 오니까 B, C. 여기는 또 뭐야? 두 개로 쪼개져가지고 AB거나 BA거나. 그래서 세 가지. 그래서 뭐다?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니까 3 더하기 3 더하기 3이니까 뭐야? 9가지가 나오게 된다고. 그래서 뭐다? 4명 교란은 9가지가 되고 출제 의도는 요 풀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뭐다? 444번의 풀이에요. 요거 A1, A2, A3, A4 잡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 딱히 풀이는 안 할게 얘는.
됐니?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원래는 교과서가 이 의도로 이 문제를 맨날 넣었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학교쌤들이 뭐 다 외우잖아, 애들이 이걸. 4명 교란 9가지 외워버리니까 좀 더 어렵게 만들고 싶다고, 이 교란을 내고 싶은데. 그래서 문제가 좀 더 진화가 된단다. 그래서 일단은 예의상 한 개만 더 적어놓을게. 5명 교란은 미친 짓이긴 하지만 이 짓을 싹 다 하면요, 무려 44가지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너네가 봐봐. 이거 노가다로 하는데 몇 초 안 걸렸지? 얘도 몇 초 안 걸렸잖아. 요것만 좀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49544라고 외우고 있어도 괜찮아. 그래서 뭐다? 4명은 9가지, 5명은 44가지. 나도 이거 중학교 1학년 때부터 49544를 외우고 있었거든. 지금 최대값이 20이라는 말은 얘가 지금 뭐냐면 4 곱하기 5라고. 맞죠? 요거 말고는 1부터 6까지 중에서 4, 20으로 안 만들어지잖아. 맞아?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4 곱하기 5라는 말은 요게 지금 이웃해야 된다고. 맞아? 그래서 즉 이게 무슨 말이냐? 4와 5는 이웃하게 나열이 돼야 된다고. 어딘지 모르지만 여긴지 여긴지는 모르지만 이웃하게 있어야 된다고. 근데 최대값이 20이라 했으니까 6은 4랑 이웃하면 안 되고 5랑 이웃하면 안 된다고. 왜? 6, 4, 24고 6, 5, 30이니까 최대값 20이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뭐냐면 6은 4, 5와 이웃 노가 된다고요. 이까지 됐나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하잖아. 이웃하는 거는 묶음으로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이 6이 있고 나머지가 이제 뭐 있냐면 1, 2, 3 이렇게 지금 있잖아. 맞아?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지금 뭐라고? 이웃 노라고. 됐니? 이웃 노인 경우는 기본적인 문제는 나머지, 그러니까 얘네 두 개가 아닌 나머지를 먼저 배열합니다. 알겠지? 나머지 먼저 배열하고 얘네들을 이제 사이에 넣기로 갈 겁니다. 알겠지? 그러면 1, 2, 3을 배열하는 건 3팩이 되는 거 맞나요? 그래서 나머지 먼저 배열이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1, 2, 3 이렇게 1열 내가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사이가 뭐냐면 여기 1 전에 1과 2 사이, 2랑 3 사이, 3 뒤에 이렇게 지금 비어 있다고. 그럼 이 자리에 지금 저 4, 5라고 하는 놈과 뭐다? 6을 이제 넣을 거라고, 맞아? 그러면 자리는 하나, 둘, 셋, 네 개 자리에 대상을 두 개 넣는 거잖아, 맞아? 맞죠? 그럼 우리는 뭐야? 여기를 여기 넣는 거를 뭐라고 하지? 4P라고 하죠. 서로 다른 4개의 자리에 서로 다른 두 개를 넣는 거라고. 요까지 됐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는 4, 5가 자리 바뀌어도 돼요. 자리 바꾸기가. 그래서 자리 바꾸기가 가능해서 곱하기 2가 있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래 됐잖아. 뭐야? 3팩에다가 그 다음 뭐야? 4P에다가 그 다음 뭐야? 자리 바꾸기 2까지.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얘는 뭐야? 6. 얘는 4, 3, 12. 얘는 2. 6, 2, 12. 12 곱하기 12니까 뭐야? 144. 이렇게 나오게 된다고. 요건 조금 외우고 있어야 될 겁니다. 알겠지?